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이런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율법, 말씀이 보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받기까지 순탄한 여정은 아니었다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20세 이상 장정만 해도 60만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를 따지면 100만 명이 넘고 그 학자에 따라서 뭐 계산하는 방법에 따라서는 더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보면 100만은 넘었다 하는 거죠. 100만은 넘었다, 최소한. 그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한 분 지도자를 세우고 또 대제사장 아론과 또 그를 따르는 협력하는 모든 사람들 함께 이동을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이 많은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이끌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길을 잘 따라가고 있을까 하는 것을 가장 큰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제 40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결국 하나님의 율법을 받게 되는, 말씀을 받게 되는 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40주야르 동안은 모세 입장에서는 굉장히 하나님과 만나는 굉장히 엄격한 시간이죠. 그래서 바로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영으로 다니면서 그에게 등을 짚어주기도 하고 그래도 말씀으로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항상 그 함께 하면서 말씀으로 이야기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크신 하나님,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 또 감히 배우기를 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을 몸소 자신이 뵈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이죠. 그런데 이 40이라는 시간이 이스라엘 100만이 넘는 그들에게는 어떤 두려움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자신들은 모세를 앞장 세우고 따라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것도 아닌데 또 시내산에서 그 비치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그들을 향해서 계속 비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모세가 혹시라도 죽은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40일 동안 모세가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내려오지를 않으니까 혹시 하나님을 만나면서 죽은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론 제사장을 어떻게 보면 위협한 거죠. 자신들을 이끌 지도자를 보여달라는 거죠. 그런데 아론의 입장에서 보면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그것을 온전하게 이야기하고 기다리라고 어떤 선포해야 되고, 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있고 밤에는 불 기둥이 항상 떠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론 제사장을 겁박해서 위협해서 아론 제사장이 안을 낸 것이 뭐냐면 결국은 금송아지를 만드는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부터 나올 때 많은 금은보화 폐물들을 갖고 나왔는데 그 중에 아마 금붙이들을 다 갖고 나와서 그것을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가지고 자신들을 이끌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 40일의 시간이 모세에게는 하나님과 정말로 깊은 은혜 나누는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타락하는 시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타락하는 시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사두개인들이 결국은 예수님한테 결국은 말씀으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꺼냈다가 결국은 말씀으로 참패를 당하는 사두개인들. 그런데 이들이 생각할 때 생각하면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율법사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한마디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율법의 1.1획도 빼면 안 되고 더해서도 안 되고 빼도 안 되는 그것을 철저하게 믿는 사람들이 율법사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기관들은 이렇게 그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이렇게 기록을 해서 후세대에게 넘겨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분들이 서기관들인데, 율법사는 그 하나님께 말씀하신 그 뜻이 무엇인가를 어떻게 해석하려고 노력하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고 그 말씀을 잘 풀고 있다고 하는 사람이 율법사인데, 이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조차도 아무런 이야기를 못하고 그냥 물러나고 말았으니까. 그래서 이야기하는 것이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하고 묻게 되는 거예요. 어느 계명이 크니까.
율법의 십계명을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잖아요. 그죠? 돌판에 십계명을 받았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십계명을 받게 됩니다. 십계명을 받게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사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말씀해요. 뭐를 다하라고요? 마음을 다하라. 어느 계명이 크냐고 묻고 있는. 그러니까 율법사 입장에서는 봤을 때 어떤 십계명의 계명들이 있는데 그 계명이 어느 것이 크고 작은 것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크고 작은 것이. 그러니까 어느 계명이 큽니까? 하고 묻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도 나름대로 기준을 갖고 있겠죠. 율법사 자신이 말씀을 계속해서 해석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자신이 생각할 때는 자신은 율법에 대해서 누구보다 더 잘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이잖아요. 율법사는. 근데 예수님은 그냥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서 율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능력을 베풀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 능력 베푸는 것은 자기가 어떻게 해볼 수 없으니까 말씀으로 한번 올가매야 되겠다 해서 시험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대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율법사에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내 마음을 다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라. 그리고 목숨을 다하라. 목숨이 몇 개, 우리가 몇 개가 되나요? 목숨이? 우리 목숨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 목숨을 다 하라는 거예요. 목숨. 그리고 뜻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그러니까 영과 육과 나의 모든 것을 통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거예요. 사랑하라. 그냥 어느 하나만 붙들고 그냥 주님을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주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누구의 하나님이요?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바로 우리 성도님 자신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느 특정한 뭐 어떤 권력자라든가 뭐 율법사라든가 어느 한 그런 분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우리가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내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라 그랬잖아요. 마음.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어요? 어디 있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그죠? 어디 있다고 직접적으로 내가 얘기는 못하지만 우리에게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을 다 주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까지 드려요? 목숨까지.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목숨을 요구하실까요? 이해하기 어렵나요? 목숨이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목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때 목숨이 우리가 살아있다고 느끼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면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의 뜻을 다 하라. 목숨도 다, 뜻도 다, 마음도 다. 그러면 다 모든 것이 다 누구의? 주님께로 다 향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신명기 6장 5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신명기 6장 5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 모든 말씀이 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거예요. 율법사의 입장에 봤을 때는 목수의 아들이고 제대로 나사렛이라는 정말 변방에 있는 아주 시골 구석에 있는 그런 곳에 있는 사람이 무언가 말씀을 알아야 얼마나 알 것인가 생각할 것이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우리처럼 지금 성경책이 우리 각자 손에 들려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이나 율법사들만 또 서기관들만 그 말씀을 볼 수 있지 그 외의 사람들은 말씀을 볼 수가 없어요. 그만큼 귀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율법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마음을 다하는 것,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첫째 되는 계명이다. 그리고 39절에 뭐라 그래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우리의 이웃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건 결국 우리 성도님 자신의, 우리 성도님 자신이 이렇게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보세요. 가슴. 나를 사랑하시나요? 사랑하지 않나요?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있잖아요. 그죠? 얼마나 소중해요. 내 자신이. 근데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일하다는 게 동일해요. 내가 소중한 만큼 바로 내 옆에 있는 이웃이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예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둘째도 똑같 그와 같은데, 그것은 그 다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통해서 우리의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그 사랑을 동일하게 베풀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생명, 그 은혜, 나만 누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그 은혜를 바로 내 옆에 있는 분들에게도 같이 나눠야 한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 역지사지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상대방의 입장에 서보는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에. 과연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바로 내 옆에 있는 분에게 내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나의 입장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 서보면 어떨까 하는 거죠. 그러면 나의 주장만을 내세우지 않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나도 내 옆에 있는 분을 그만큼 사랑하잖아요. 그죠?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왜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이해가 안 될 때는 충돌될 수 있어요. 이해가 안 될 때는. 이해가 안 될 때는 내 주장만이 옳고 내 뜻에 따라줘야 되고 내 뜻에 순종해야 되고 내 말에 거역하면 안 되고 그런 생각이 우리 속에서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만약 상대방의 입장에 서보면 그도 하나님에게 똑같이 사랑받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나만 사랑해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영접한 모든 분들은 동일하게 그 사랑이 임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은혜가 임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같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을 뭘 할 수 있겠어요? 나의 입장만 내세워도 보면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왜? 내 주장을 관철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만약 내가 느끼는 아픔을, 내가 느끼는 슬픔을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동일하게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해가 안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우리의 목숨보다도 더 소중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목숨이 얼마나 소중해요. 그런데 이 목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이끄실 분은 누구예요? 누구밖에 없어요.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를 영원한 나라에까지 이끌 목숨을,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우리와 함께하는 분들에게 동일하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은혜를 나눠야 되잖아요. 나만 갖고 있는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이 있다는 거예요. 그 빛을 사람 앞에 비추라는 거예요. 비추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내 속에만 그냥 가둬두지 마시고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주님께서 나를 내 생명만큼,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우리를 여기시는 거잖아요. 우리의 목숨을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그 목숨을 하나님께 지켜주시겠다는 의미예요. 그 거둬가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받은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누구에게 비춰야 돼요? 사람 앞에 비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너희 착한 행실을 보게 하라는 거죠. 주님의 사람들이 얼마나 저렇게 거룩하고 착하고 의롭고 공의롭고 정의로운가를 나타내 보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빛이 이미 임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이 있는 동안에 주님께서 우리를 계속 조명하고 있어요. 주님의 빛이. 그 주님께서 우리를 조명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깨어있는 거예요.
그냥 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숨겨두지 마. 그것을 비추게 하라는 거예요. 비추게. 드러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했어요. 아무튼 모든 율법 가운데 딱 두 가지만 생각하라는 거죠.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똑같이 동일하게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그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의 빛이 비춰져야 한다는 거예요. 비춰져야 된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우리에게 살아가는 모든 필요한 양식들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꼭 그 양식으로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문제예요. 책임지시는 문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듯이 그냥 우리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은 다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말씀 속에서. 이것이 너무 크게 어렵고 지키기 어려운 것으로 들리시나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빛이 있고 생명이 있고 우리에게 주님께 주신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그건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예요. 주님께서 그 주신 달란트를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될까요? 사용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사용해야 돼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하나님께서 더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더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땅속에 내가 준 달란트를 그냥 묻어두고 있으면 발전도 없고 그냥 무심한 듯 우리가 그냥 이 땅에서 무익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마지막 때 주님께서 오셨을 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우리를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 한 달란트 받아갖고 땅에 묻어두고 오시면 그 한 달란트 여기 있습니다 하고 주님께서 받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받은 달란트를 활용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받은 달란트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거대한 일을 생각해야 될까요? 크고 놀라운 일을 생각해야 될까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깜짝 놀랄만한 일들을 계획해야 될까요? 그리고 실천해야만 주님이 우리를 알아주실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뭐냐면 마태복음 10장 42절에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제자의 이름으로 아주 작은 자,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크고 어떤 놀라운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라는 거예요. 우리 언제든지 물을 못 마실 지경인가요? 나눠줄 물이 없을까요? 그냥 가면 철철철 흘러나오는 것이 그냥 산에서 나오는 물이 얼마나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 집집마다 물 안 나오는 분이 있나요? 손님이 왔을 때, 누가 이웃이 와서 찾아왔을 때 우리가 냉수 한 그릇 있어도 대접할 수 없나요? 작은 우리가 우리는 생각할 때, 어떻게 이 물 한 그릇 대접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을까 생각할지 몰라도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정말로 갈증난 사람에게는 정말로 그 냉수 한 그릇이 얼마나 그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지 몰라요. 우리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잖아요. 길을 걸어가다 보면 정말로 물이 갈증이 너무 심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뭐 상순도라든가 노나무라든가 이렇게 지나가다 걸어갈 때 집안에 들렸을 때 물 한 잔 대접할 수 없을까요? 물 한 잔보다 더 많은 걸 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 한 잔만 제대로 다 대접해도 하나님께 다 인정해 주신다는 그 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마음. 얼마나 갈증을 탈까? 얼마나 마음이 탈까? 얼마나 지쳤을까? 그 마음을 위로하는 건 뭐예요? 냉수 한 그릇이면 된다. 냉수 한 그릇. 시원하게 하는. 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은 그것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그 갈증을 느껴보면 압니다. 그 갈증을. 정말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그런 고통스러운 때도 있어요. 우리에게 어떤 그런 뭐 질병이 오거나 뭐 어떤 위기가 닥쳐오면 막 숨 쉬는 것 자체도 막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냥 야 이렇게 내 생명이 끝나는가 하나 느낄 때도 있어요. 바로 이렇게 갈 수 있구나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를 깨우시는 분은 누구냐면 주님이시라는 걸 아셔야 돼요. 마지막 순간에도 주님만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순간.
아멘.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그런 여러 가지 그 과정들을 겪었을 거예요. 죽음의 고비들을 겪었을 텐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죽음의 고비마다 외마디 나오는 탄성이 뭐냐면 주여밖에 없었어요. 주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가진 것으로 베풀라는 거예요. 나에게 없는 것으로 만들어 와서 베풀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에요. 없는 것을 어떻게 만들어 와서 가서 내가 줄 수 있겠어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영원한 생수, 영원한 생명의 말씀, 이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길러내셔야 됩니다. 영원한 생명의 생수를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길러내서 그것을 우리 이웃들에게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이웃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느낄 수 있는 마음. 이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에게서 영원한 생수가 나오신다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 영원한 생수의 말씀을 말씀에서 계속 길러내야 돼요. 말씀에서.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은혜가 되면 하지 말라고 해도 당연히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돼 있어요. 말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우리의 생명을 그 어느 것보다 소중하게 여기고 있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의 뜻과 마음과 생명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받던 그 사랑을 우리 이웃들에게 나눠주라는 겁니다. 빛으로, 생명으로, 은혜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만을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괴로우면 나만 괴로운 것 같고 나의 생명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으면 나의 생명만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 영원한 나라에 이끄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율법에 매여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하고 거역하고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셨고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생수처럼 흘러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주님께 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